아, 자, 오늘은 파프리카 실내 자전거, 헬스 자전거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강사님 따라하면 됩니다. 아, 저도 스탠딩으로 하고 있느라고. 그리고 여기 특징은 이렇게 저항성 케이터 레, resistance가 자동으로 강사님과 함께 운동하면서 제, 제어가 됩니다. 그래서 실제 스피닝 수업을 듣는 것처럼 저는 이, 이 초록색 불 들어올 때까지 맞춰주기만 하면 됩니다. 제가 지금 운동을 시작한 지 십이 분 됐는데 심박수 보이시죠? 백사십팔. 아, 다이어트로 최고, 최고. 긴 말이 필요 없죠. 그리고 이 실내 사이클은 스피닝 바이크라고 보면 됩니다. 무엇보다 또 스탠딩을 해요. 제가 스탠딩 할 때마다 이, 이게 저항성 제어 동작하는데 자동으로, 자동으로 됩니다. 지금 강사님이 오르막길 오른다고 하네요. 또 스탠딩. 그리고 저는 지금 강사님 강의를 따라하는 건데 매일 라이브 이벤트를 합니다. 라이브 이벤트를 하게 되면 여러 명의 운동하시는 분과 소통, 강사님과 실시간 소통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아, 얼마 안 남았대요.
여기 보시면 파프리카 자전거는 이월 이십오일 정식 출시될 예정이며, 현재 저는 체험단 이벤트를 통해서 무료로 제공받아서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잠시 쉬어가네요. 심박수 보이시나요? 백오십. 저는 애플워치로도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어, 칼로리가 십오 분밖에 안 했는데 백사십칠 칼로리 실화입니까? 그냥 다 필요 없습니다. 이거 따라하면 됩니다. 시간 십사 분 만에 백오십육 비피엠. 또 스탠딩 하래요. 오늘 그냥 불태워봅시다. 지금 백오십일 앉아서 준비하래요. 따라가야죠. One, let's go! 맞아요. 아, 여기 보면 레지스턴스 이십팔 보이시나요? 이게 자동으로 재야 돼요. 멈추지 말라네요. 멈추고 싶은데 끝까지. 백육십, 백육십일, 백육십이, 오호, 레지스턴스 삼십, 백육십사네요. 저는 지금 애플워치는 백육십팔까지 올라. 아직도 십 분 남은 거 실화입니까? 리뷰 실사용 후기 제대로죠? 촬영 장비는 고프로 세븐, 집은 장소는 저희 집입니다. 제가 청소를 안 해가지고 배경이 좀 더럽네요. 또, 또 하래. 아이씨.
이 마치 이거 뭐가 비행기 블랙홀에 빠져나가는 듯한 이 느낌. 아, 또 스탠딩. 레이스 삼십팔. 그래서 삼십오에 맞추라네요. 천천히 올라가는 얘기겠죠? 자, 조금 늦춰도 되겠네요. 숨고르기인가? 잘 따라가고 있어요. 어, 다시 편하게. 십사로 자동으로 바뀌었죠? 아, 그래서 일반 스피닝 바이크와 다르게 이게 사용자 참여형, 운동자 참여형, 실시간 양방향 소통 자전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심박수 백육십. 아이고, 죽겠네. 아이, 또 팔 분 남은 거 싫어? 뭐 또? 또? 이거는 네 방향 지지가 돼 있어서 바닥에 매트를 안 깔아도 장판은 걱정이 없다네요. 더 무거워진다고? 삼십팔! 이 망할 삼십팔! 얼마 안 남았긴 칠 분 남았는데. 아, 힘들어. 아우, 아, 허벅지 타겠는데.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한 번 더 하자고요? 해보지. 이백십 칼로리. 그래, 그래, 한번 가보자. 그래. 마음의 준비하라고? 얼마나 가길래? 삼십팔? 오씨. 그래, 그래. 댄싱, 댄싱. 잘하는 댄싱. 댄싱 합시다. 댄싱 전문이지. 이게 삼십오 맞추니까 그나마 좀 괜찮네요. 심박수 백육십. 와, 씨.
백오십일? 오늘, 오늘 심박수 몇 가지 올라가 봅시다. 또 일어나라고? 아, 오, 한번 불태우자 그냥. 뱃살 불태우고 허벅지 불태우고. 오, 아,
멈추지 마요.
죽겠네. 뭐야, 수면이라는데. 해보십시다.
자, 계속 가. 멈추지 말고.
안 멈춥니다.
상체 자연스럽게 체중.
아, 참.
자, 잠시 뒤에 앉아서 밀 거야. 준비. 앉아.
죽겠네. 아, 이제 요 그래프가 이제 좀 약해진다는 의미군요.
얼마 안 남았어. 오 초. 오케이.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구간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아, 이제 스트레칭이겠죠?
아직 몸이 많이 빠른 상태죠. 땀이 많이 나죠. 멈추지 말고 쿨 다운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안 멈춰요.
가볍게 호흡 맞춰주면서 근육들 풀어줘볼게요. 한 육십 케이던스.
땀, 땀 보이시나? 땀.
멈추면 안 돼. 조금 더 속도 높여서 칠십 케이던스 맞춰볼게요. 힘들다고 해서 발을 아예 멈춰버리면 안 돼요.
알겠어요.
조금씩 가볍게 서서히 굴려줘야지 몸도 그만큼 릴렉스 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팔십 케이던스.
이게 약간 저 러닝머신에 치면은 쿨 다운이네요. 쿨 다운.
입으로 내쉬어주면서 몸을 안정시키고
예, 마지막 삼, 사 분은 쿨 다운. 심박수 내려가고 있죠? 백삼십오. 여기랑 똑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 개 차고 있죠.
핸들 그대로 잡아도 돼요. 옆에 잡을 필요 없어요. 빠르게 뛴다는 느낌보단 가볍게 조깅한다는 느낌으로. 우리는 지금 멀리 라이딩을 갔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렇지.
지금 복귀하는 중입니다. 집으로.
아유, 언제 또 구십까지 갔었냐? 이제 초록색 불 될 때까지 맞춰야 됩니다.
느리게
해보면 계속 저항성이 계속 움직이죠?
핸들 떼고 팔도 한번 털어주고 다시 앞을 잡고 칠십 cadence까지 서서히 올려서 가볍게 풀어주세요. 오늘 했던 운동들 굉장히 강도 있는 운동이었는데
파프리카 최고.
지금 이걸 완주하신 유저분들
어, 완주했어.
너무 멋진 모습입니다.
오케이.
너무 잘하신 거예요. 강도 있는 훈련을 함으로써 신체에 사용되는 근육이 굉장히 많아지고 그만큼
유산소도 최고. 와, 이십오 분이면은 몇 칼로리 소모?
심박기능, 심폐기능도 많이 향상됩니다.
이백, 운동 끝나면 이백팔십 칼로리 되겠네요. 그러면 한 끼입니다, 한 끼.
몸에 좋은 것들밖에 없어요.
아,
면역력도 좋아지고 심장도 칼로리 소모, 근력 운동, 안 좋은 게 없어.
아, 아, 좋아요, 좋아.
이걸 여러분들이 오늘 해내신 거예요.
오늘 했어.
발은 멈추면 안 돼요. 발은
오케이, 발 안 멈추고 있어요.
호흡하고 점점
다 됐다, 이제. 삼십 초 남았네요.
편안하게 몸을 풀어줍니다.
이 운동의 제목이, 아, 끝나야 나오겠군요. 송스타님 고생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던스 강사 송스타였습니다. 길다면 긴 시간이었는데 짧은 시간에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는 운동이었어요.
네.
저랑 꾸준히 운동해서 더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건강해질게요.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고 다른 유익하고 확실한 운동 프로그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해보세요. 운동시간. 평균 심박수 백삼십오. 여기 애플워치가 좀 다르네요. 여기는 십구. 체력 점수도 얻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이고, 제가 했던 운동이 송스타일 이십오 분 동안 당신의 체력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본격 말벅지 만들기. 크, 좋네요. 이상 파프리카 자전거 애플인 만들기 코스였습니다.